복통과 함께 출혈이 장시간, 장기간 지속이 된다면 먼저 자연유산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일주일 이상 출혈이 지속되면서 배가 아프다면 반드시 병원에 찾으셔서 초음파 검사와 임신과 유산에 대한 관련된 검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 후 생리는 통상 사 내지 육 주 내에 돌아오고 유산이 일어난 다음 삼 주 이후부터는 배란이 시작되기 때문에 피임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도 출산과 똑같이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찬바람을 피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감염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야외 활동이나 움직임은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출산과 같이 여성의 몸은 많이 쇠약해져 있으면서 영양이 부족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음식 섭취와 함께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성관계를 시작하신 여성분들은 생리 불순이 여성 건강에 어떤 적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생리가 불순하든지 생리통이 심해진 경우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서 원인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